자, 이번에는 LC 과도 현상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LC 과도 현상. 자, 이것도 라플라스 변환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회로가 이렇게 존재한다고 보시고, 자, L이 이렇게 있겠죠. 이렇게. 그다음 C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전원 E가 이렇게 공급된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스위치를 닫았을 때 여기 전류가 이렇게 흘러가는데 이때 전류의 모양이라든지 전압이라든지 이렇게 어떻게 될까? 자, 그럼 역시 식을 써보면 E는 LDI 나누기 DT 플러스 VC 이렇게 쓰든지 안 그러면 얘를 이렇게 쓰면 되겠죠. C분의 1의 integral I dt. 자, 그런데 우리가 라플라스 변환할 때 얘는 그냥 그대로 쓰면 되겠죠. 라플라스 변환합니다. S분의 2 L SI 마이너스 LI의 초기값, 그죠? 자, 근데 전압에 대한 라플라스 변환식은 어떻게 됐어요? 예. CS의 I 더하기 S분의 V의 초기값 이렇게 됐습니다. 그죠? 그래서 초기값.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초기값이 0이라고 이렇게 보면 식이 이제 간단하게 변형이 되겠죠. 자, S분의 1은 그대로 놔두시고요. 여기에 LS하고 SC분의 1을 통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CS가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 L에 C의 S의 제곱 더하기 여기는 1이 있으니까 1의 전체 I가 되겠다. 그죠? 자, 그러면 요 S하고 S하고 이렇게 지워줄 수 있겠죠. 그럼 남는 거를 뒤집어서 써보면 I는 LCS의 제곱 플러스 1분의 그 다음에 CE가 되고요. LC로 묶어 보겠습니다. 그럼 LC로 묶으면 S의 제곱 플러스 LC분의 1에 C의 E가 되겠죠. 그래서 C도 역시 날려보겠습니다. 이렇게 날려보죠. 이렇게. 자, 그럼 남는 거는 다시 한번 정리를 최종적으로 하면 이렇게 되겠죠. 자, S의 제곱 LC분의 1에 L입니다. 그죠? 그 다음에 E. 자, 이렇게 됐습니다. 그죠? I가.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런 식이 하나 있습니다. 그죠? S의 제곱 플러스 오메가의 제곱에 오메가는 뭘로 바뀌나요? 예, 이거는 sin 오메가 t로 우리가 이렇게 변환이 돼요. 그죠? 그러면 여기서 보시면 요거를 갖다가 오메가 제곱 형태로 본다는 거겠죠. 그럼 이렇게 쓸 수 있나요? 자, 보십시오. 자, L분의 1은 그대로 두시고요. 자, S제곱 플러스, 자, 루트 LC분의 1을 제곱하면 같은 거죠. 그러면 여기 뭐가 필요합니까? 예, 루트 LC가 필요하죠. 그럼 곱하기 또 루트 LC를 해야 되니까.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옮겨 보겠습니다. 자, LE가 있고요. 그 다음에 루트 LC가 있습니다. 자, 루트 LC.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나머지 뒷부분은 뭐예요? 이거죠. S제곱 플러스 LC분의 루트 LC분의 1 이렇게 됩니다. 그죠? 그럼 요거를 갖다가 다시 한번 더 정리해 보면 어떻게 돼요? 요 L하고 여기 L이 삭제되고 C는 밑으로 내리면 이렇게 되겠죠. 루트 L이 있고 C가 있고, 그죠? 그 다음에 뒤에 거 S의 제곱 LC분의 1에 루트 LC분의 1. 자, 마지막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역라플라스 변환하면, 자, IT는, 그죠? 자, 이거는 상수니까 그냥 그대로 존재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우리가 사인으로 바꿔주면 되겠죠. 사인 오메가 t라고 이렇게 쓰겠습니다. 자, 여기서 오메가는 루트 LC분의 1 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 전류가 이렇게 이제 생긴 걸 갖다가 우리가 계산을 했습니다. IT는 루트 LC분의 C분의 L에 E 곱하기 사인 오메가 t라고 썼습니다. 그죠? 자, 됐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전류를 이렇게 구했고요. 자, 그러면 전류식은 구했으니까 여기에 이제 그 전압식을 한번 볼까요? 여기에 VC에 걸리는 전압식, 이걸 한번 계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VC는 어떻게 되나요? E에서 빼기 I 곱하기 R 하면 되겠죠. 그래서 E 빼기, 자, 요거 있네요. 그냥 그대로 써주시면 되겠죠. 자, VC는 R이 아니다. 그죠? 잘못 썼죠. 자, E 빼기 VL이죠. 예. 자, 빼기, 예, 빼기 VL입니다. 그죠? 그러면 E 빼기 VL은 LDI DT 이렇게 되겠다. 그죠? 그러면 요거 E 빼기 L에, 자, 요걸 갖다가 미분하면 요거는 그냥 그대로 있고 요거만 앞으로 빠져나옵니다. 그죠? 상수만. 그래서 얘는 루트 LC가 그대로 있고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에 E가 있고, 자, 사인을 미분하면 코사인이 되고요. 예. 그 다음에 앞에 오메가가 한번 빠져나옵니다. 그죠? 이렇게. 자, 그러면 요게 뭡니까? 요게 우리가 루트 LC분의 1이죠. 그 다음에 곱하기 여기 L이 있고요. 그죠? 그 다음에 다시 루트 L이 있습니다. 그리고 루트 C가 위로, 밑에 있는 거 위로 옮기면 이렇게 되겠죠. 그럼 루트 루트 L 제곱 되죠. 루트 L 제곱이니까 LL 다 약분해보면 남는 건 E만 남습니다. 그죠? 그래서 얘는 최종적으로 뭐예요? VCT는 자, E에 마이너스 E 코사인 오메가 T가 돼가지고 결국은 이거는 E로 묶어주면 1 마이너스 코사인 오메가 T가 돼버려요.
자, 이렇게 되니까 결국 이 VC의 범위는 어떻게 됩니까? 예, 코사인이 0도부터 이렇게 코사인이 이렇게 바뀐다. 그죠? 그럼 이게 2고 이게 마이너스 2까지 코사인이 바뀌겠죠. 자, 그러면 VC라는 거는 결국은 뭐예요? 자, 2일 때는 2배 2까지 가는 거고, 그죠? 여기가 마이너스 2면 2배 2까지 가는 거고, 그 다음에 얘가 2면은 어떻게 됩니까? 0이 되죠. 그죠? 그래서 0에서부터 2배 2까지 충전이 되더라. 자, VC가 그죠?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그림을 한번 그려보면 지금 코사인이 0일 때, 자, 코사인 0도일 때는 여기가 0이니까, 그죠? 0일 때고, 그 다음에 자, 여기가 2배 2라고 하겠습니다. 그죠? 그러면 이런 형태로 가겠네요. 그죠? 이렇게. 자, 그림이 잘못됐네요. 자, 0부터 가야 되죠. 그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리겠죠. 자, 그래서 이게 우리 VC에 충전된 전압 모양이 0부터 시작해서 2배 2까지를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진동하는, 계속 진동합니다. 계속 진동한다. 그런 이제 우리가 파형이란 걸 갖다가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I가 이런 형태로 주어지고, 그 다음에 여기에 전압이 이런 형태로 주어진다. 자, 요게 이제 시험 문제에 많이 나오는 게 0부터 2, 2배 2까지 딱 하는 거. 그게 이제 시험 문제에 좀 많이 나오니까 그걸 한번 참고를 한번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우리가 이 회로는 스위치를 좀 바꿨을 때도 한번 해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것도 시험에 가끔 나오니까. 자, RLRC 회로는 앞쪽에서 설명을 자세히 드렸기 때문에 라플라스 변환으로는 일부러 좀 안 바꿨는데, 얘도 이렇게 한번 바꿔 해보겠습니다. E, 자, L, 그 다음에 C입니다. 그죠? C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전류가 흘러간다고 보는 거죠. 그죠? 그러면 여기가 플러스 VL 마이너스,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VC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거를 역시 라플라스 변환 방정식을 써보면 여기는 그냥 이렇게 이제 바로 쓰겠습니다. LS I 마이너스 LI의 0 이렇게 쓰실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더하기 이 부분, 자, SC분의 I가 되겠죠. 더하기 S분의 V의 마이너스 초기값입니다. 그죠? 이게 0이 되면 되겠죠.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요거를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SC로 묶어주면, 그죠? LCS의 제곱 더하기 1에 IS가 묶이고요. 자, 그 다음 이쪽 넘어가면 LI0 빼기 S분의 V의 마이너스, 이런 형태로 이제 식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자, 그러면 여기서 자, 한 번 더 정리를 해볼게요. 자, SC는 그대로 놔두고요. 여기 LC로 묶어 보겠습니다. LC로 묶어주면 S의 제곱 플러스 LC분의 1이 되고요. 자, I가 되고, 자, 그러면 이쪽은 자, LI의 제로에다가 마이너스 S의 V0 이렇게 되겠다, 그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하나 생각해 주셔야 될 게 뭐냐 하면, 여기서 여기에 전압이 초기값이 얼마인지를 갖다가 이제 우리가 고려를 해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얘 초기값이 얼마인지, 얘 초기값이 얼마인지, 그죠? 그래서 주어졌다고 가정을 해야 돼요. 왜냐하면 얘는 지금 앞쪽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계속 움직이고 있어요. 그죠? 이 전압도 그렇고 전류가 계속 사인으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어떤 값이라고 얘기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편의상 우리가 얘기를 할 건데, 여기 보시면 이 전류가 만약에 0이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전류가 0이었다. 그러면 여기 식에서 얘가 어떻게 될까요? 뭐 이렇게 보면 될까요? 자, L하고 C는 결국은 뭐예요? 위상이 180도 차이 나겠죠. 180도. 자, 왜냐하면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그 위상이 180도 차이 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죠? 여기에 걸린 전압은 왜냐하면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이게 이렇게 되는 거죠. VL은 마이너스 VC가 되니까, 그죠? 여기 전압에 빼기니까 이게 180도라는 뜻이다, 그죠? 이런 식으로 우리가 고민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렇게 한번 고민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초기 값을 우리가 여기를 2라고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2라고 초기 값을 2라고, 그죠? 2라고 생각해 봐요. 그러면 여기에 초기 값이 2 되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얘가 0도 되면 되겠죠. 그럼 얘가 2분의 파이입니다. 그죠? 이게 2분의 파이 되면 2가 되죠. 자, 그러면 여기에 사인이 2분의 파이면 0이 됩니다. 그죠? 그래서 전류는 우리가 0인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얘가 0인 걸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항은 사라지는 거죠. 이렇게 사라지는 겁니다. 자, 초기값이 이렇게 주어졌다는 가정하에서 해야 됩니다. 초기값 없으면 못 계산하기 때문에 E라고 표시를 해야 되겠죠. 자, 그러면 이 S하고 이 C하고는 이렇게 하나 없어지고 이렇게 하나 없어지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자, I는 자, 마이너스 L분의 VO 마이너스에 S제곱 플러스 LC분의 1에 1 이렇게 쓸 수 있겠다. 그죠? 자, 근데 여기 E가 초기값이 E였으니까 자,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러면 마이너스 L분의 E에 역시 S의 제곱 플러스 LC분의 1에 1이 되기 때문에 얘는 아까 했는 거하고 똑같잖아요. 위쪽에서. 자, 보시면 여기 어떻습니까? 이 식인데 똑같은데 마이너스만 없으니까 마이너스를 붙여주면 되겠죠. 자, 그래서 IT는 마이너스에 E의 루트 사인 오메가 T 이렇게 써주시면 이제 이 I를 구할 수 있는 겁니다. 그죠? 자, 됐습니까? 자, 그런데 만약에 전류를 방향을 갖다 반대로 했다. 이렇게 반대로 흐르게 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반대로 전류의 방향을 반대로 이렇게 흐르게 했다 그러면 여기가 플러스로 이렇게 바뀌겠죠. 얘가 이제 플러스로 바뀌겠다. 그죠? 자, 그렇게만 아시면 뭐 크게 문제없이 해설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초기값이 이렇게 주어졌을 때 초기값을 대입해서 해석을 하면 되겠다 하는 걸 알아야 되고요. 지금 이 회로 같은 경우는 여기가 만약에 2라고 주어졌다 그러면 여기가 2라면 여기 2 되려 그러면 여기가 0이 돼야 되니까 90도입니다. 그죠? 그럼 0이 되면 되니까 여기가 90도면 여기는 0이 되겠죠. 그래서 VC가 1라면 I는 0이다 하는 걸 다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거 가지고 여기에 I의 초기값을 계산했고, 그죠? V의 초기값 알고 있으니까 쭉 계산하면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LC 회로에 대해서 계산이 되었습니다. 자, 간단하게 LC 회로는 이렇게 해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자, 라플라스변환을 이용해서 한번 해보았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